존중해주는 사람이 좋고요. 어, 연상이면 한두 살 연상, 어, 저는
짝꿍이 누구예요, 짝꿍이? 남성스럽게 하셔야죠.
한두 살 연상이 좋습니다. 네. 저는 가장 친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인간관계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몇 초, 이십 초 나오나요? 저는 어, 일단 우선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되기를 좋아해요.
아, 제가 저는 항상 친구를 싫어합니다. 왜냐면 아이들이 저를 통하여 많은 것을 느끼고 보면서 아, 이런 이런 직업도 있고 이런 선생님이 돼야지 하는
네, 좋아해요. 저는 특별히. 네. 그래서 집에 오면 항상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를 먹으며 티비를 보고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사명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스물일곱 살 이름은 최선아라고 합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와 남동생이 있어요.
이강호 선생님 짝꿍이 누구세요? 여성스럽게 하셔야 돼요. 에?
그리고 결혼을
변종 짝꿍이 누구세요? 아, 잘한다. 어.
서른, 아니 스물일곱 살에 했고요. 어, 좋아하는 음식은 한식을 좋아해요.
자, 보면, 보면 너무 읽으시면 안 돼요. 같이 보면서 해주세요. 네.